그래가지고 이러고. 우리 학교도 간다는 수험생 있잖아요. 수험생을. 그럼 우리 유치하게 다 티셔츠 맞출까?
엄마! 이렇게 가지 말고 이쪽으로 와. 아니, 이쪽으로 와.
엄마, 딸, 언니,
이모, 언니,
이모, 이모라 하는 게 좋지.
손자, 손녀,
손 위주라. 손 위주라는 게.
아니야!
사위 이렇게 솔직하게
난 못 다녀.
왜 못 다녀?
창피해.
창피함을 무릅쓰고 다니는 거지. 야, 이런 거 언제 해봐.
캐나다 사위.
아, 좋다. 대단하다.
뭐야, 이거 뭐야? 어, 내 손자.
심폐소생술. 사람이 숨 못 쉴 때 해주는 거야.
소.
어, 소원 것도 있네?
오, 진짜.
내가, 내가 찾은 거야.
어, 그래?
내가 먼저 찾았어.
그랬어? 알았어?
엄마가 매일 뒤에서 찾았어.
와, 진짜 많아, 물고기.
아니, 근데 일로 올라가 저렇게 가도 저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
물고기 진짜 많아.
어, 똥.
우리 낚시하면 안 돼?
일로 가자.
찻길로 해서 음.
찻길로 가야 돼?
엄마, 내일 여기, 엄마, 내, 엄마 여기 와서 낚시하면 안 돼?
팥길보다 이게 낫다. 다음에 아빠하고 와서 낚시해. 아빠 낚시 좋아해.
아빠, 나, 아,
낚시, 아- 낚시 금지일걸? 여기가 낚시가 가능하면 어제 그 두 분이 여기서 했겠지?
그렇지, 그렇지.
응.
거기서 숨어서 안 하고. 물 말자.
근데 민물고기 잡아서 뭐하러?
어, 물고기는 진짜 소리
한 사람을 먹지를 못하겠다.
아니, 그냥.
생채로 그거 안 좋아, 엄마.
그,
옛날에, 옛날에 그랬어, 옛날에.
맞아. 기생충 급식배치 같은 거.
지금은 아니겠지만. 옛날엔 그랬는데.
근데 우리, 우리 엄마 아버지.
옛날에 그거 잡아먹었었어?
어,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있어.
그때는 세상을 깨끗해지고, 한번 세상을 돌아보고.
이제 안 먹네.
휴양림을 갔을 때 이런 데크 길은 한번 가볼 만하다.
음.
할머니 잠깐만.
데크길 되게 잘 돼 있던 데가 어디더라? 그 중미산인가?
기다려봐봐.
그 옛날에 용삼촌이랑 갔던데
할머니 걸렸어!
진짜?
아닌데? 우리 둘 때 갔던
오! 소리가 있어?
응.
그 용삼,
산음, 산음인가?
와.
용삼촌이랑 지민이랑 갔을 때 있잖아.
그렇게도 갔었었나?
어, 넷이서 갔는데 거기 데크 되게 좋았어.
어,
할머니, 저기 누가 돌들 많을걸?
음,
그래서 입으로 만들었을 거야.
어, 점심은 이동갈비 먹어?
짠!
또 먹어, 너 고기?
이공갈비는 싫어.
이거 가면 싫어?
할머니, 따라와!
누나, 쓸쓸한 이모 옆에 있어줘.
이거 하나만 놔줘.
아, 좋다.
할머 어디 가나?
이거 참 이상한 현상 아니었어?
나 할머니,
음, 그러네.
할머 어디 가나?
이 뒤에는 초록, 초록색이다. 근데 그건 안 그래.
우리한테 간다.
전체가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어디 할머?
저게 뭐 때문이라고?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자꾸 그런 거지.
우리 다섯 개 한다.
이게 무슨 자연의 무슨 그건가,
가봐야 하나 할머?
그러자.
저승인가.
얼마나 가야 되나 할머?
이런 좋은 데까지 저런 현상이 벌어지면
그리고
시골씩 뛰어나가야 되나 할머?
심각하다는 거지 않아?
엄청 많이 나가준다.
우리나라 야생이 그렇게 이게 이 여기뿐 아니고 동삼역까지 다 돼.
근데 눈이 부셔서 그렇게 못 가는데 어떡하지 할머?
그러니까 자연은 산림 관리하면서
아니, 나도 얘기해보고 싶은데.
단풍나무, 아, 은행나무가 그렇게 약하대.
보자.
진짜?
생각보다 은행나무가 없대.
오, 얼마?
음,
아이고 할머 몇 시나?
키우기라기보다는 그 주위 환경이 더 예민해서 은행나무가,
내가 이렇게 할머니가
음, 음,
은행나무도 한 종이네, 그거 딱 하나.
음,
아, 너무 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우리가 이쪽이에요.
할머 얼마나 더 가야 되나?
차 타고 가야 된다.
아, 얼마나 가야 되나?
우리가 먼저 가야 된다.
아, 산중호수에
아이고,
빨리빨리 걸어야 되겠네.
그 카페 기억나?
우리 저기 빨리 못 가는데.
무슨 카페?
산중호수 가서 밥 먹고 그 카페 가보면 되겠다.
있을까 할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할머,
그러니까 할머.
약간 한옥 스타일이었었나?
할머,
이건 좀 어릴 때 갔었잖아.
할머, 빨리 맞춰봅시다.
아이고 근데 힘이 너무 든다.
가봐야지 기억나는 기억나.
할머 우리 일등 한번 해볼까요 할머?
왜요?
뭐
일러 가면 우리 얼굴이 나오겠지?
어제 여기서 사진 찍었지 않았어요?
그렇지 할머.
우리가 어른이었을 때.
어른 아니었을 때, 애기였을 때 찍었지 할머.
그렇지만 이제 아빠가 쳤어요.
빨리 빨리 가자. 뛰어라 할머.
<laughs> 아이고 왜? 샤!
위험해.
할머 빨리 뛰어와요.
할머는 늙어서 빨리 뛸 수가 없어.
아니 할머, 아 왜?
<laughs> 조금만 기다려줘.
누구지 먹고 있어?
할머, 빨리 오셔.
가고 있어. 빨리빨리 가고 있어. 가자, 할멈.
가자, 할머.
고마워, 할멈. 기다려줘서.
내가 미리 막고 있었지요.
알았어.
이거 우리 좋다고.
음. 할멈, 조심해서 다녀.
알겠다.
잘못하면 발목 턱 부러져.
알겠다. 이건 누구였잖아요, 할머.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알았어. 고마워.
그리고 우리 아빠가 이기고 있어. 올라가자.
아니야, 우리가 일 등이야. 좀만 기다려.
얼른 가자.
조심해서 지켜.
있어.
할멈 다 왔어. 우리가 일 등 했어.
여기 동남아 지나면 어디가 일등이야?
고생했어, 할멈. 아이고,
더 가야지.
일 등!
일 등 아직 아니야.
고생했어, 할멈.
차까지 가야지 일 등이야.
알았어, 기다려줘, 이거 뒤에. 엄마랑 할머니. 비 와서 어떡해요?